자, 오늘은요 동네 산에 나왔습니다. 산에 나왔는데요. 자, 벌써 이렇게 찔레꽃이 이렇게 활짝 피고 있습니다. 이제 맨 앞에 있는 게 하나 폈죠? 나머지 것도 쫄쫄쫄 핍니다. 자, 찔레는 이렇게 가시가 있답니다. 가시가 있어서 항상 조심하시고요. 찔레는 열매를 약으로 쓰죠. 열매를 영실이라고 그래가지고 약으로 쓰는데 소변을 잘 보게 하거나 월경이 잘 이렇게 부조화가 있을 때, 들쭉날쭉하고 이럴 때 요 열매를 영실을 약으로 씁니다. 찔레입니다. 찔레. 자, 그리고요, 요거 요거는 노박덩굴이죠. 노박덩굴은 요 가에, 잎 가에 그 뭐라 그러나요, 그 거치가 있긴 하지만 이 날카롭진 않죠. 지금 날카롭지 않잖아요. 근데 푼지나물은 날카로웠죠. 지금 노박덩굴 꽃이 이렇게 피고 있습니다. 노박덩굴. 노박덩굴도 남사등이라고 그래가지고 관절 쪽을 좋아지게 하는 그런 효능도 있죠. 자, 노박덩굴입니다. 자, 선밀나물입니다. 선밀나물은 이렇게 딱히가 무릎 아래 정도까지죠. 이렇게 하고 뭐 세 장으로 되는 것도 있고 네 장으로 되는 것도 있는데 이렇게 보면 열매가 벌써 이렇게 매달렸습니다. 그런데 등산로에 왔는데 이런 식물이 있습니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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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요거는 이제 크게 자라고 있죠. 이 안에 자세히 보면요, 꽃, 꽃몽우리도 있습니다. 요거는 밀나물이거든요. 밀나물은 어, 밀나물이 있고 선밀나물 있잖아요. 밀나물 같은 경우는 이렇게 덩굴, 덩굴식물이기 때문에 이렇게 크게 쭉쭉 자랍니다. 기세 좋게 자라고, 그 다음에 충분히 자란 다음에 싹과 잎사귀하고 그 꽃을 내죠. 요거는요, 아스파라거스 같이 이렇게 지금 대가 올라오잖아요. 요거는 따서 드실 수도 있는데, 어, 요거는 뿌리를 약으로 씁니다. 노룡수라고 그래가지고요. 어, 활혈시키는 효능, 즉 혈액순환을 좋게 하고 근육을 풀어지게 하는 효능, 몸의 기운을 좋아지게 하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 자, 밀나물이요. 아, 이거 누군가가 보면 또 이거 똑 따가실 것 같은데. 하여튼 밀나물이 이렇게 지금 기세는 아주 좋습니다. 지금 제 새끼손가락만 하죠. 자, 밀나물도 이렇게 한번 봅니다. 지금 이렇게 산에 보면요, 작은 관목인데 이렇게 꽃이 핀 것들이 있습니다. 요거는 국수나무죠. 국수나무에 어린 새순이 있어요. 이렇게 지금 이렇게 올라오는 것들 있잖아요. 이거 이런 것들. 저 안에도 보면은요, 흰색 가지 사이에 초록색 줄기가 있죠. 이런 것들은 새순이 좋은 나물이 됩니다. 자, 국수나무 한번 좀 보십시오.
지금 보이는 식물은요, 백당나무죠. 백당나무는 꽃이 이렇게 특징적입니다. 가에 보면은요, 이렇게 암술수술이 없는 게 있고, 요 안에 있는 거에서 암술수술이 있어서 열매가 매달리죠. 가는 장식화라고 합니다. 헛꽃이라고도 하죠. 자, 잎사귀도 한번 이렇게 보시고요. 그죠? 백당나무 가지도 불두수라고 그래가지고 어린 가지는 관절이 시리거나 통증이 있거나 할 때 그렇게 해서 예전에 사용을 했습니다. 자, 백당나무는요, 산에 가면 많아요. 그 다음에 관상수로도 많이 심죠. 자, 백당나무였고요. 요 앞에 보면 요런 나무가 있잖아요. 요렇게 생긴 거는 떡갈나무 아니면 신갈나무인데 이 뒤에 털이, 털이 없습니다. 요거는 신갈나무입니다. 요거는요, 신갈나무. 음. 식물들이 갑자기 바뀔 때가 있어요. 자, 가지고 여기 보면요, 떡갈나무 잎 한번 봐보세요. 그죠? 저기 옆에 보면 이렇게요, 이게 커다란 잎이 있는 게 있어요. 이렇게 우산같이 이렇게 쭉 펼쳐지는 게 어마어마합니다. 요 뒤는 이거는 하얗고, 요건 일본 목련이죠. 일본 목련 이만해요. 제, 제 손바닥이 요만한데, 그죠? 일본 목련은 지금 요거는 제 무릎 아래쪽인데 키가 한 이십 미터는 클 거예요. 엄청 큽니다. 자, 일본 목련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 이렇게 꽃핀 게 있어요. 이렇게. 요거는 애기 수영이라고 하는 식물이거든요. 애기 수영의 잎은요, 요렇게 생겼습니다. 여기 여기 뭐라고 그러나요? 요렇게 요렇게 생긴 거. 요렇게. 요게 가장 큰 특징이고, 요거는 이제 꽃이 요렇게 올라오죠. 애기 수영, 수영했습니다. 아, 아직도 조개나물이 이렇게 있네요. 그죠? 아, 조개나물은 이렇게 보라색으로 이렇게 털이 아주 많죠. 그 다음에 이렇게 이 조개나물 같은 경우도 약으로 사용했죠. 백화초라 그래가지고 소변을 잘 보게 한다든지 고혈압을 그렇게 함으로써 고혈압을 치료하고 하는 효능이 있었죠. 자, 그 다음에 요거는 씀바귀입니다. 씀바귀. 씀바귀가요, 여기에 제법 있어요. 어, 일반적으로 길가에 많이 있는 거는 그냥 선씀바귀 이런 종류인데요. 요거는 보세요. 자, 한번 씀바귀를 잘 보시면 요거는 꽃잎이 많지가 않아요. 그죠? 꽃잎이 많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생긴 거는 씀바귀입니다. 씀바귀는 노란색 꽃이 피고, 흰 씀바귀는 똑같이 생겼는데 흰 꽃이 피고, 그죠? 선씀바귀는 흰색인데 꽃잎이 되게 많죠. 네. 자, 씀바귀입니다. 씀바귀는 이렇게 해서 딱 뜯어보면 흰 진물이 나오죠. 요것도 어. 써서 씀바귀라고 하는 이름이 붙었고, 씀바귀도 성질은 차요. 그 다음에 요거는 설사를 멈추게 하는 그런 효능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피부에 잘 뭐가 낫지 않을 때 이걸 달인 물로 씻거나 하면은 좀 더 잘 아문다라고 합니다. 아, 이게 바로 선씀박이죠. 선씀박이는 그죠? 잎사귀 훨씬 많죠. 요거는 아까 씀바귀하고 다르잖아요. 선씀박이하고 똑같은데 색깔만 노랗게. 요거는 노란 선씀박이. 자, 한번 꽃을 하나를 같이 볼까요? 자, 이렇게 그죠? 이렇게 이름이 불리운답니다. 선씀박이, 노란 선씀박이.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생긴 열매가 달린 이런 풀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요거는 꽁의 밥이라고 하는 식물입니다. 꽁이 잘 먹어서 꽁의 밥이라고 붙은 것 같습니다. 이 꽁의 밥 같은 경우도 약 전초를 약으로 썼습니다. 요거는 지양매라고 하는데 설사, 요것도 이질설사 요런 데 사용을 했습니다. 자, 꽁의 밥입니다. 꽁의 밥. 자, 이렇게요. 산에 다니다 보면 잎사귀가 이렇게 아주 야들야들야들한 게 있습니다. 자, 요거는 빗자루 종류입니다. 빗자루. 빗자루 종류고, 빗자루 종류는 보면은 이렇게 그냥 대가 있어요. 대가 그냥 쭉 씁니다. 아스파라거스나 이런 것들처럼 그냥 대가 이렇게 쭉 씁니다. 이렇게 크리스마스 트리처럼 이렇게, 그쵸? 그래서 요거는 빗자루 종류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런데 여기에 보면 꽃이 이렇게 달렸어요. 그죠? 요게 방울방울 매달렸죠? 요거는 방울 빗자루입니다. 요거는 암수 딴구루입니다. 그래서 요거는요 수꽃이에요. 제가 요거를 이제 몇 년 동안 봐왔는데 여기가 열매를 매단 적이 없더라고요. 열매가 빨갛게 나중에 익는데 요거는 수크루입니다. 자, 방울.